편안한 성탄절 연휴 보내고 계십니까? 성탄절 이 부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도내 일부 지역 한파특보는 해제됐지만 영동 지역에는 대기가 건조해 산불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늘 오전 열 시를 기해 도내 대부분 지역에 내려졌던 한파특보를 해제하고 도내 북부 산지 지역에만 한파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관령 영하 사 도, 태백 영하 이 점 육 도, 원주 영하 영 점 일 도, 춘천 영상 일 점 오 도, 강릉 사 점 삼 도 등을 기록하며 한파 여파가 이어졌습니다. 영동 지역에는 실효 습도가 삼십 퍼센트 내외로 낮아 동해 삼척에는 건조 경보, 나머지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령된 상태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본 구마모토현은 곰 모양의 캐릭터 쿠마몬을 개발해 연간 일조 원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자치단체마다 귀엽고 친근한 이미지의 캐릭터를 개발해 지역 홍보 효과도 노리고 캐릭터 상품 판매 효과도 거둔다는 계획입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귀여운 인형 탈을 쓴 직원들이 반갑게 인사하며 민원인들을 맞이합니다. 속초시가 시승격 육십 주년을 맞아 새로 개발한 캐릭터 짜니와 레요입니다. 파란색의 짜니는 깊은 동해 풍덩 빠진 무늬와 색이 담겨 있고 분홍색의 레요는 설악산의 일출을 바라보는 얼굴빛을 형상화했습니다.
뭐 다양한 온 오프라인 매체를 통해서 활용해서 홍보하고 추후에는 캐릭터 상품으로 판매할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지난 사월 다섯 종의 캐릭터를 새로 개발했습니다. 둥해는 둥근 해, 푸파는 푸른 파도, 해별이는 일출을 상징하고 지역 관광 명소인 추암은 추암이로, 무릉 계곡과 무릉별 유천지는 무별이로 표현한 겁니다. 동해시의 경우 캐릭터 디자인을 인정받아 디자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디자인 잇 어워드 이공이삼에서 은상과 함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등을 받은 겁니다.
관광 캐릭터를 활용해서 관광 기념품과 굿즈, 또 시민들이 또 관광지에 오셨을 때 포토존이 될 수 있는 그런 포토존도 만들 계획이고요.
정선군이 이천십이 년 개발한 캐릭터 와와군은 벌써 열두 살이 됐습니다. 지역 대표 캐릭터보다 더 유명한 캐릭터로 빡빡한 도시 생활에 지친 아이들에게 찾아온 숲의 요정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정선의 울창한 숲을 떠올리도록 다람쥐 도토리 다도, 동강 할미꽃 토끼 미토, 강아지 새싹 강새, 노란 병아리 버섯 노버 등 네 명의 친구도 있습니다. 정선군은 군민에게 수수료를 면제해 캐릭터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 거리에서도 쉽게 와와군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아이 기르기 가장 좋은 지역을 목표로 하고 있는 화천군은 여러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지자체가 주도해 온종일 돌봄을 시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 거점이 될 커뮤니티 센터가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현장을 이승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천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내년 이월 준공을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실내 놀이터와 돌봄 공간, 독서실, 스터디 카페 등이 들어섭니다. 투입 예산은 국비와 군비 등 이백이십오억 원, 공사에만 사 년이 걸렸습니다. 내년부터 이곳은 지역 주민 소통과 온종일 돌봄 서비스의 거점 역할을 합니다. 돌봄 대상은 맞벌이나 한부모, 다자녀 가정 등 초등학생 일, 이 학년 백 명입니다. 학교 뒤 돌봄 교사와 함께 기초학력과 체력 향상을 위한 활동을 하면서 저녁 일곱 시까지 시간을 보냅니다. 이곳만이 아닙니다. 화천 커뮤니티 센터에서 차로 사십 분 떨어진 산내면도 이천이십오 년에 커뮤니티 센터 건립을 앞두고 있습니다. 온종일 돌봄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이 새로운 커뮤니티 센터가 들어설 장소인데요. 예산 백육십억 원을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화천군이 이렇게 돌봄에 힘쓰는 이유는 지역 소멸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화천군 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이만 칠천 명이던 화천군 인구는 올해 이만 삼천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육군 이십칠 사단 해체 등 전방부대 폐쇄가 결정타가 됐는데 화천군은 믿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공공돌봄시설을 확충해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역점을 두어온 교육지원 사업에 이어 이제는 돌봄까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학부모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양육과 돌봄입니다. 저희 화천군에서는 이런 돌봄 기능을 학부모로부터 조금 해방시키고자.
이를 기반으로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지자체 중심의 온종일 돌봄을 내세운 화천군의 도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도내 곳곳에서 화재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원주시 태장동의 한 아파트 십사 층에서 불이 나 두 시간 이십여 분 만에 진화됐고 이 불로 아파트 주민 일곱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앞서 저녁 일곱 시쯤 화천군 화천읍의 한 노래방에서도 불이 나 육십 대 남성이 기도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크리스마스 전날인 오늘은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평창군 용평면 백옥포리에서 화목 난로 부주의로 추정되는 불이 나 샌드위치 패널 주택 한 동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강원도가 내년 일월 십구일 개막하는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지원을 위해 종합상황실을 가동합니다. 내년 일월 십사일까지 올림픽 지원과를 중심으로 춘천과 강릉 이원 근무로 운영하고 일월 십오일부터 대회가 끝날 때까지는 강릉 종합운동장 내 종합상황실에 서른 명의 인원이 상주하며 대회 운영을 지원합니다. 또 종합상황실을 통해 대회 운영 전반을 사전 점검하고 조직위원회와 개최 시군과의 상시 협조를 통해 신속 대응 체계를 갖출 계획입니다. 소방당국이 오는 이십육일 밤 아홉 시까지 성탄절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합니다. 강원소방본부는 특별 경계 근무 기간 동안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를 가동해 도내 화재 취약시설을 합동 순찰하고 직원 비상 연락망을 점검해 초기 대응 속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소방본부와 도내 열여덟 곳 소방서의 상황관리 근무자를 보강해 늘어나는 구조 구급 신고에 대응합니다. 양양국제공항 여객 회복률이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 이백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조사됐지만 순위에서는 제외됐습니다. 국토교통부 항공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십일월 전국 국제공항 여덟 곳의 여객 회복률은 칠십사 점 일 퍼센트로 조사됐고 회복률이 가장 높은 곳은 청주공항으로 팔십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